안녕하세요. 멀리 드라이브를 갔다 와서 기분이 너무나 좋은 가루씨랍니다. 거기 시장에서 제가 이 쭈꾸미를 사왔어요. 어때요? 정말 싱싱해 보이죠? 눈이 탱글탱글 하잖아요. 이 맛있는 쭈꾸미를 가지고 제가 어, 감칠맛 폭발하는 대패 삼겹살과 함께 휙 휙 볶아볼 거예요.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슝슝슝슝 가자. Follow me. 야채들을 먼저 손질해 볼 거예요. 자, 양파는 잘 녹아내리도록 저는 이번에는 가늘게 썰 거예요. 그러면 빠른 시간 내에 이 단맛이 충분히 잘 우러난답니다. 고추들은 어슷썰기. 자, 대파도 큼직하게 어슷 썰어주세요. 거의 이제 제 요리 보시면 세트 같죠? 양파, 고추, 대파는 거의 항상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살짝 살짝 됐어요. 이제 야채 손질은 끝났어요. 빠르게 쭈꾸미만 손질하면 모든 거 끝났어요. 게임 아웃! 몸과 머리를 연결해주는 뒤에 보면 끈이 있어요. 이거를 툭 끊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집어서 내장을 꺼내주시면 된답니다. 물론 싱싱한 거는 같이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오늘은 빼줄게요. 이걸 손으로 툭 떼어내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를 원상복구 시키고 눈은 그냥 가위로 해주시는 게 편하답니다. 다리 사이에 보면은 이빨이 있어요. 이거는 손으로 꾹. 이대로 사용하면 어, 빨판에 이물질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쉽게 빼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소금, 밀가루를 넣고 잘 치대 주시면 된답니다. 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물을 살짝 넣어서 그래야 잘 되겠죠? 소금은 소독 효과도 있고 짭조름하니 간도 배고 하니 더 쫄깃쫄깃 맛있겠죠? 어때요? 뻘, 빨판이 좀 더 살아나는 것 같죠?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제 이대로 사용할 수는 없잖아요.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줄 거예요. 어, 이거 보세요. 뿌연 국물이 정말 많죠? 이거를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된답니다. 버리고 물론 이때도 다리 쪽 뻘판에 집중적으로 빨래 빨듯이 비벼가면서 씻어주세요. 이 정도 씻으면 끝났어요. 한번 볼까요, 우리? 우와, 확인 한번 해봐야죠. 냉동 쭈꾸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씻어주시면 된답니다. 쭈꾸미나 오징어 종류들은 나중에 꼭 볶아놓으면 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럴 때를 방지해서 저는 항상 이렇게 씻은 다음에 키친타올을 올려놓고 살짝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수분기가 더 나오지 않는 걸 방지해서 질척거리지 않아요. 자, 우리 모두 어, 쫄깃쫄깃하고 꼬들꼬들한 볶음 먹고 싶잖아요. 톡톡톡 됐어. 쭈꾸미 자를 때 칼로도 하는데 잘 미끌려서 또 힘들어하신 분이 있으니까 저는 그냥 가위로 싹둑싹둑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자, 머리 한번 싹둑 잘라주시고 두 개씩 잘라주면 딱 맞아요. 그러면 너무 적지 않고 한 입에 쏙쏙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이제 우리 양념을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고추장, 칼칼한 고춧가루, 간장, 매실, 제가 좋아하는 은은한 단맛을 자랑하는 초청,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과 후추를 넣고 자, 조물조물 섞어주시면 된답니다. 오, 어, 쭈꾸미를만 왜 먼저 하지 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쭈꾸미는 음, 돼지고기에 비해서 간이 더 잘 안 배이거든요. 먼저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시면 훨씬 간이 쏙쏙 배어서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음, 벌써 매콤한 향이 진동을 하네요. 오늘도 맛있게 볶아질 듯. 이렇게 좀 더 양념이 배도록 조금 놔두면 좋답니다. 하지만 가루씨는 배고프지다고 아우성치는 식구들이 있어서 바로 해볼게요. 여기에 대패 삼겹살을 넣고 미나리 제외한 모든 걸 넣어주세요. 한 번 더 양념해주세요. 양념이 다 됐으니 이제 빠르게 볶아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당당당당당당당당당. 여기서 포인트는 후라이팬을 센 불에서 좀 예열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물이 안 나오는 또 포인트랍니다. 그리고 쫄깃쫄깃하게 맛있게 볶아진답니다. 두 번째, 어, 집에는 아무래도 화력이 좀 약해요. 많은 양을 하다 보면 꼭 물이 생겨요. 그러니까 두 번에 나눠서 볶는 걸 추천. 잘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넣어볼게요.
이때도 센 불에서 볶아줄 거예요. 이 센 불에서 볶아줘야지 물기가 나오지 않고 쫄깃한 식감을 즐길 수 있답니다. 아, 매콤한 냄새가 진동을 해서 빨리 밥을 먹어야 되겠네요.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제일 센 불에 했는데도 물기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아, 그리고 또 팁이 있어요. 만약에 물기를 정말 없고 바삭한 걸 원하시면 전분을 살짝 넣어주시면 딱 잡아준다는 거. 꿀팁이죠? 저는 이 국물에 밥을 비벼 먹을 거니 패스. 자, 이제 거의 다 됐으니 미나리 넣고 참기름 살짝, 통깨 넣고 한 번만 더 익혀주시면 끝! 됐어요. 이제 맛있게 먹으러 가볼게요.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우와! 쭈꾸미 볶음이 완성이 되었어요. 어때요? 막 사와서 싱싱해서 그런지 살아있네요. 쭈꾸미가. 쭈꾸미의 쫄깃함과 대패 삼겹살의 부드러운 조합이 정말 끝내줘요. 이거 그냥 반찬으로 쑥쑥 집어먹어도 맛있고 밥에 비벼 먹어도 완전 꿀맛이잖아요. 자, 야채 좋아하는 가루씨는 자, 상추에 싸서 먹어볼게요. 여러분도 환절기에 이 쭈꾸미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